박영호의 영성시 56번째 깨달음, 깨달음을 낭독하겠습니다. 깨달음. 삶이란 꿈속에서 꾸는 부질없는 꿈, 내 맘대로는 깨지도 못하는 가위 눌린 꿈, 꿈을 깨끗이 깨 하느님께 다다를 깨달음. 삶이란 두 눈 멀쩡하게 뜨고 꾸는 백일무, 발길에 채기라도 하면 꿈에서 깨련가. 꿈을 말끔히 깨 하느님께 다다를 깨달음. 부끄럽게도 짐승 노릇 많이도 하였다. 짐승살이 잊지 마고 사람 노릇 하다가 죽어야 죄나 깨버리고 어레나로 달라질 깨달음. 세상살이에 홀리어 무척이나 헤매었지. 땅의 일 모두 잊고 하느님만 그리옵기. 죄나 깨버리고 참의 나로 달라질 깨달음. 2009년 2월 16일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.